<clears throat> 예, 오늘 또 말씀으로 우리가 승리하시고 <clears throat> 이 아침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큰 힘과 능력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본장의 십사 장 내용은 그 유다왕 아마샤와 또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이 세에 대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앞부분은 유다왕 아마샤에 대한 이야기고 또 이십삼 절 이하의 마지막까지는 여로보암 이 세에 대한 그 기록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마샤는 초기에 하나님 앞에서 비교적 정직히 행했지만은 말년에는 교만으로 실패하는 이런 왕이 됩니다. 그리고 여로보암 이 세는 역사상 북왕국을 가장 부강하게 만든 그런 인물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번영을 누리면서 점차 교만해져 가지고 결국 죄악을 일삼게 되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와 이 북왕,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의 두 왕을 서로 비교해서 오늘 본장을 기록하고 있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역대기가 언약 백성의 정통성을 계승한 남왕국 유다의 역사를 중심으로 기록하고 있는데 비해 가지고 우리가 이 열왕기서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역사를 번갈아 가면서 계속 기록해 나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제 아침 앞장 십삼 장에서 북이스라엘의 요아스 왕의 통치가 언급된 데 이어서 오늘 이 읽은 본문에는 남유다의 구대 왕 이 아마샤의 통치 행적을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앞부분에 아마샤 왕을 생각하고 그 다음에 뒷부분에 우리 북왕국 여로보암 이 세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아마샤는 다소 하나님을 잘 믿는 행동을 했습니다. 아, 그는 남왕국 유다 요아스의 아들로서 약 이십구 년 동안 남유다를 통치하는 동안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으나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에 보면은 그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않는 인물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기에 산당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잘 이해해야 됩니다. 산당이란 원래 가나안 사람들이 자신들의 신을 섬기던 장소로서 푸른 나무 아래나 산에 설치했던, 그러니까 신을 섬기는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이 산당은 성전을 건축하기 전까지는 지역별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장소로도 이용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무엘상 구 장 십이 절 이하를 쭉 보면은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그런 곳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로도 활용이 됐다는 거죠. 그러나 점차 이스라엘 백성이 이곳에서 우상을 숭배하게 되자 솔로몬 성전 건축과 함께 다윗 때에 준비하게 하고 솔로몬이 성전 건축과 함께 선지자들에 의해 가지고 산당 제사가 이제 금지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거기 못하도록 그렇게 금지했습니다. 그러면 그걸 떠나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존속되었던 이 산당은 좀처럼 없어지길 않아, 없어지질 않았습니다. 사람이 그렇잖아요. 하루아침에 그것이 다 정리가 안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했던 우리 한국의 역사만 봐도 그렇잖아요. 처음에 예수 믿는다 그러면서도 또, 어, 집에 뭐 섬기는 것도 가서 섬기고 빌고 이런 것들이 그대로 유지가 되어 왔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이런 존속되었던 이 산당은 좀처럼 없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자기들에게 이익이 되는 죄는 좀처럼 버리지 못했다고 하는 그런 얘기죠. 하지만 하나님은 아마샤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적인 선을 기억하시고 아마샤에게 큰 복을 줬습니다. 우리가 칠 절에 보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샤가 에돔하고 전쟁을 하는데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명을 이길 수 있도록 승리할 수 있는 에돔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주게 됩니다. 이렇게 부분적인 선에도 하나님이 승리의 삶으로 보상을 해주셨다고 하면은 다윗처럼 아주 적극적인 선을 행한다면 얼마나 큰 상급을 주시겠는가. 저는 이 말씀 속에 이 부분을 제 자신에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로 받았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하고 조금만 따라가도 하나님이 이렇게 대승을 거두게 하는데 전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면 하나님이 얼마나 큰 상급을 주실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인하는 것이 참 행복한 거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산당적인 신앙, 즉 내 중심적인 생활을 버리고 하나님 중심적인 다윗 신앙을 우리가 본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직까지 내 중심적인 산당 신앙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거기도 내가 예배는 드리는데 그것을 전적으로 잘라내지 못한 산당 신앙.
내 중심의 신앙, 산당 신앙을 우리가 벗어버리고 하나님 중심적인 다윗 신앙으로 돌아가면은 하나님이 그냥 더 놀라운 변화와 은혜를 주신다고 하는 것. 이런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어려운 마지막 시대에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아마샤는 에돔에 대한 승리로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승리하게 되니까 잘 되니까 교만해지고 말았습니다. 칠 절과 팔 절에 보면은 그 이야기가 또 나타나죠. 에돔과 싸움에서 승리한 아마샤는 승승장구한 마음으로 이스라엘 왕에게 이제 싸움을 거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힘이 있구나. 에돔도 이겼는데. 그래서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 쪽에다가 왕에게 싸움을 걸어가는 거예요. 하지만 이 싸움에서 아마샤는 패배하고 마는 것입니다. 왜 에돔에게는 승리하고 이스라엘에게는 패배했을까요? 그것은 한 번의 승리로 인해 가지고 아마샤가 교만해졌기 때문입니다. 자기 힘으로 한 줄 알고. 이 사건을 통한 두 가지 교훈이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무례해지고 교만해지면은 하나님은 그 사람의 복을 저주로 바꾸어 가신다는 거죠. 우리가 교만하면 하나님이 주신 승리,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을 우리가 그냥 내가 잘나서 내가 이렇게 됐다고 교만에 날뛰다가 보면은 결국 그것이 바로 저주로 변하게 된다. 또 다른 하나의 교훈은 하나님은 교만하를, 교만한 자를 낮추시기 위해 가지고 더 교만한 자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스라엘 왕은 뭐라 그러니까 북쪽의 이스라엘 왕은 자신을 백향목으로 비유하고 유다를 가시로 비유했어요. 우리는 백향목이고 유다 너희는 가시야. 그러니까 이 아마샤보다 더 교만하게 백향목처럼 막 여기는 이 왕을 통해 가지고 꺾어버린다는 거죠. 그러므로 성도들은 성공하고 승리했을 때, 했을 때에 우리가 더욱 겸손해야 돼요. 우리가 교만하게 되면은 나보다 더 교만한 사람, 더 높은 사람을 통해 가지고 나를 그냥 확 꺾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북왕국 이스라엘에게 바로 그냥 팍 꺾여버린 거예요. 유다가. 전통성을 가진 유다가 꺾여버렸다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리고 분쟁하기를 자처하는 사람은 결국 자기의 파괴를 자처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북 전쟁이 돼버린 거잖아요. 이, 이 남왕국 유다의 아마샤가 교만해지니까 북쪽하고 전쟁을 일으키는, 남북의 파괴를 일으키는 이런 결과가 됐는데 아마샤의 교만은 이스라엘과의 다툼으로 이어지게 됐다는 거예요.
잠언 기자는 잠언 이십 장 삼 절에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킨다. 미련하게 되면 자꾸 싸움 걸고 다툼을 일으키게 된다는 거예요. 아마샤는 이 전쟁을 통해서 결국 왕궁과 성전이 유린당한 채 그 자신도 어떻게 됩니까? 포로로 잡히는 수모를 겪어야만 해요. 포로로 잡혀가게 돼요. 아마샤 한 사람의 교만과 다툼이 자신뿐만 아니라 온 나라의 재앙과 슬픔을 가져다주고 말았다는 거죠. 그러므로 바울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 안에 다툼을 피하라. 디도서 삼 장 구 절에 말합니다. 그러므로 허물을 우리는 덮어주며 덮어주게 되면 다툼이 사라지게 된다. 우리가 어, 잠언 십 장 십이 절에 보면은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린다. 그래서 우리가 이 다툼 때문에, 내 교만 때문에 모든 것들이 다 일어나는 거예요. 내 때문에, 내 방법대로, 내가 제일 잘났고 내 스타일대로 하다가 보면은 이것이 자꾸 다툼으로 우리가 그걸 덮어주기를 위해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린다. 이것이 바로 아마샤를 통해서 주는 교훈이고, 그 다음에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에 유다왕이 아마샤가 죽는 마지막 이야기가 나타나고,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이 세에 관한 내용이 나타나고 있죠. 이 북왕국, 가장 북왕국을 부강하게 만든 사람이 여로보암 이 세입니다. 이때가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은 비씨 칠백구십삼 년에서 칠백오십삼 년 그 사이가 이스라엘이 제일 부강했어요. 그때가 여로보암 이 세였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로 근동지방에서 가장 강력한 왕국이 됐어요. 이때 가장 강력한 왕국이었습니다. 그런데 번영을 누리면 누릴수록 이 북왕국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점점점 거만해져 가지고 타락의 길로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여로보암 이 세도. 그래서 북왕국이 막 망하기 시작해. 교만해가지고 가장 부강하게 되니까 우리가 최고다. 그래서 이때에 하나님께서 어떤 작전을 씁니까? 그들을 깨우치게 하기 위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이 나타나는데 그 사람들이 바로 호세아 그리고 아모스, 요나 선지자를 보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소선지서 요, 요, 호세아, 아모스, 요나를 읽다가 보면은 이때 북왕국 이스라엘이 어떻게 되었는가를 자세한 내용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잘 되면은 오늘 이, 이, 이 본장의 결론은 뭐니까 잘 되면은 교만해진다는 게 사람은.
그리고 교만해지면은 하나님은 분명히 꺾어버린다는 거죠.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또 주는 교훈입니다. 그래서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을 떠나면 결국 꺾이게 되고 실패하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올라가도 하나님 떠나면은 다 무용지물이 된다고 하는 것. 그래서 이 교훈을 우리가 잘 받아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게 복이지.
아멘.
내가 늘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그저 겸손하게 하나님께 맡기고 사는 것이 최고의 복이지. 뭐 조금 가졌다고 내가 조금 남보다 더 잘났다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다 우리는 꺾이고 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잘 맺고 살다가 보면은 우리 정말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살면요, 또 사람 앞에서도 우리가 그런 삶의 모범을 보이게 돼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런 믿음으로 진정한 정말 삶의 크리스찬이 돼야 돼요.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살아가는 이 시대의 멋있는 정말 그리스도인, 누가 봐도 야, 참 나도 저 사람 보면은 예수 믿고 싶다, 이렇게 우리가 마음을 줄 수 있는 이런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교만하고 또한 잘났다고, 내가 전쟁에 이겼다고, 만 명을 소금골짜기에서 싸워서 에돔 사람을 쳐부셨다고 교만했던 아마샤, 또한 여로보암 이 세, 그렇게 부강한 나라를 이끌었지만 점점점 부강해지니까 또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떠나는 이런 역사 때문에 하나님은 또 활동하기 시작하고 선지자들을 보내고 하는 이런 역사의 연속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 자신에게 주시는 메시지로 알고 저희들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잘 섬겨 살아가는 하나님의 멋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 말씀 기억하면서 교만하지 아니하고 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정, 직장, 사업터 곳곳에 필요한 은혜를 넘치도록 넘치도록 부어주시고 이 팬데믹 기간이 곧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이제 이후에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힘으로 우리 예언교회가 힘있는 교회, 힘있는 성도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